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미로 보는 오늘의 운세 타로 마스터 운오다 인사드립니다. 지금부터 2019년 양력 7월 6일 토요일 갑진일의 운세를 보기로 하겠습니다. 운세 보는 방법은요, 4장의 카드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번호 하나를 선택을 하시면 그 번호에 해당되는 타로가 오늘 본인의 운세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4장의 카드 중에서 번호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 번호가 선택이 되셨으면 1번 카드부터 보기로 하겠습니다. 1번 카드는 고니지, 중지곤이라고 하는데요. 이 카드는 주역 2층 타로 카드고요. 지금 이제 그림상 보는 걸 이제 표상이라고 하는데, 이거 보면 다 음쾌예요. 음쾌라는 것은 가운데가 뚫렸다. 그래서 이럴 때는 앞장서지 마라. 이 캐 특징은요, 전부 뚫렸다. 앞장서지 말고 뒤따르라. 그래서 이제 환경에 순응을 하라고, 자연에 순응하면 좋다. 그래서 이제 쾌상도 보면은 고니지의 이제 곤자가 땅 곤자예요. 땅, 넓은 대지를 말해서 아래 위가 모두가 이제 땅캐로, 음캐로 엮여 있으면서 효가 모두 음이고요. 여섯 효가. 그리고 땅이라 그래서 만물을 포용하고 양육하는 땅과 어머니, 땅은 이제 우리가 어머니로 표시하거든요. 그래서 어머니를 상징한다. 그래서 이런 하늘의 기운을 받아서 만물을 자라게 하는 형상이므로 부드러운 마음으로 수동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좋다. 그래서 연애운 같은 경우에는 서두르지 말 것. 그래서 남자분이 지금 현재 남자분이 연애 중이신 분은 굉장히 좀 현모양처형의 여자, 순정형의 여자를 만나고 계시고요. 여자분 같은 경우는 이제 이해심이 많고 이제 너그런 오빠 같은 남자를 만나고 계신다. 그래서 이제 연애는 대단히 좋은 거죠. 소개팅 같은 경우는 이상적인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지금 소개팅이 들어올 수 있으나 너무 서둘리지는 마라. 이번 이제 지금 오고 가는 말이 계시다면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겠어요. 그리고 이제 취업운 같은 경우는 작은 직장은 소규모 직장은 가능하시고요. 지금 직장, 이제 지금 현재 직장생활 움직이지 않고 하시려고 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직장에서도 굉장히 부지런하고 성실하다고 좀 인정을 받은 이제 그런 상태가 되고요. 금전운 같은 경우는 현상 유지는 가능하다.
그 이사운은 조용히, 아직은 때가 아니므로 조용히 기다려라. 그리고 매매운 같은 경우도요, 오랫동안 계속 지금 얘기가 나왔던 매매운 같은 경우는 진행 중인 매매운은 지금 계약은 되겠는데 새롭게 최근에 새롭게 뭔가 매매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좀 매매운은 좀 약합니다. 그 운세 같은 경우에는요, 부지런하고 이제 끈기 있게 노력을 하면 머지않아서 그 노력이 다르게 주변에서 알아줘서 좋은 운으로 간다. 그 소망 같은 경우는요, 급히 굴지 말고 마음이 조급하게 하지 말고 묵묵히 때를 기다리면 이루어지겠습니다. 그 사업운 같은 경우도 이제 바쁘게 너무 성급히 무슨 일을 하지 않으셔도 되고, 신규 새로 하시려고 하시는 거나 확장은 아직 때가 아니므로 지금 현재 사업 꾸준히 진행을 하시면은 순조롭게 현상 유지나 순조롭게 잘 그냥 이어나가는 그런 무난한 운세가 되겠습니다. 2번 카드를 보겠습니다. 2번 카드는 풍천소축인데요. 이제 그림상으로 보면 지금 뗏목을 타고 움직이려고 하는데 탔는데 갈 곳이 없다. 앞에가 이제 막혀 있는 거죠. 검은 바람이 검은 게 이제 있다는 것은 앞이 이제는 막혀 있는 상태라서 움직이고 싶으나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손해만 본다. 그래서 이럴 때는 현재 상태를 유지하라. 모든 상태를. 그 괘상으로 보면요, 풍천소축이라는 거는 위는 바람이고 아래는 하늘이다. 그래서 하늘 위에서 이제 바람이 부는 거죠. 그래서 이 축이라는, 소축이라는 것은 적을 소자에다 쌓을 축자. 축은 이제 쌓는다, 쌓는다, 아니면 기르다, 저축한다, 이런 뜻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캐는 비가 올 듯 한데 오지 않는다. 그래서 작은 소망, 소축이니까 작은 소망은 이룬다. 그래서 하늘 위에서 바람이 부는 현상이다. 그래서 이 캐는 만사가 내가 뜻대로 되지 않고 약간 지연되는, 무슨 일이 좀 지연되는 캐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내실을 다지면서 조금씩 조금씩 준비해서 준비해서 차근차근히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연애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연인관계는 신경전, 서로가 좀 예민해져 있다. 그래서 사소한 다툼이 자주 좀 일어날 때고요. 기혼자 부부간에는, 기혼자이신 분 부부간의 불안은 자녀 문제로 인한 서로 간의 다툼이 좀 잦아지고요. 소개팅 같은 경우에는 두 번, 세 번 말이 있은다면은 이제 성사가 된다. 그래서 지금 처음 소개팅을 받으신다면 성사되기는 어렵고, 두 번, 세 번 이제 서로 간에 오고 간 다음에, 그래서 이제 그때는 성사가 되겠고요. 취업운 같은 경우는 특히 이거는 예능 방면에 취업은 가능하십니다.
금전운은 작은 돈은 회전이 활발하게 이루어진다. 작은 돈은 원만하시고, 이사운은 없으니 이사를 안 가시는 게 좋겠고요. 만약에 조금 어떤 변화를 꿈꾸신다면 집수리, 도배를 하신다거나 집에 수리를 하시면은 또다시 기분이 좋아질 것이다. 그 매매운 같은 경우는 소액의 거래는 간혹 소액의 작은 거래는 성사가 될 수 있고요. 사업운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사업운은 내부에 안에 문제가 있다. 내부나 내가 지금 하고 하는 이제 경영 받침에 문제가 있다. 근데 작은 거는 이제 풀리니까 작은 것에 만족하라. 자, 3번 카드를 보겠습니다. 3번 카드는 내수해. 그래서 이거는 어떤 이런 요 둥근 원 속에서 이제 빠져나가는데 다 빠져나간 건 아니에요. 다 빠져나간 건 아니라는 거는 지금 이제 단체에서 완전히 빠져나가진 않았다. 그래서 이거는 어떤 내가 묶여있는 가운데서 이제 해동이 되는 거라고 보면 돼요. 풀려서 나가는, 지금 나가는 거지 완전히 나가는 그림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쾌상으로 보면 위는 천둥 우레고 아래는 물이다. 그리고 해자가 내수의 해자는 풀을 해결된다. 그래서 이거는 봄이 올 때 우리가 이제 3월달 이때 3월 4월을 생각하시면은 봄이 오면서 얼음이 녹는, 그래서 안 됐던 일이 풀린다. 그동안 어려웠던 일이 서서히 이제 봄에 이제는 저기 얼음이 녹듯이 풀린다. 그래서 어떤 고통과 번민이 사라지고 내가 마음속에를 실현할 수 있는 그런 시기로서 안 되었던 일은 이제 빨리 서둘러서 적극적으로 처리하는 것이 이롭다. 그래서 연애운 같은 경우는 소강 상태의 연애에서 좀 활발해지는 연애가 좀 진행되는 그런 상태고요. 소개팅 같은 경우에는 오래 끌면 생각이 많으므로 말이 나왔을 때 밀어붙여라. 적극적으로 나가라. 취업은 해외 관련 취업은 좋아요. 좀 약간 풀어져서 조금씩 여기저기 이력서 낸 데서 연락이 올 텐데, 특히 해외 관련 회사나 해외 기업이요. 해외 관련 회사나 파견직은 해외 파견직도 되지만 지방으로 이제 지방 근무는 가능하다. 그쪽을 원하시는 분은 가능하겠고요. 금전은 원만하다. 그리고 이사운 같은 경우는 이사를 만약에 하게 되면 정신적인 스트레스에서 벗어난다. 그래서 이사를 만약에 하려고 하신다면 좀 약간 서둘러서 가시는 것도 괜찮고요. 매매운 같은 경우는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말고 잡아라. 지금 이제 매매로서는 좋은 기회가 되면서 운세로는 지금 남과 이제 어떤 오해가 이제 풀리고 화해하게 되면서 어려웠던 일들이 다소 해결되겠습니다. 그리고 소망 같은 경우에도 바라던 소망은 이루어진다.
그 사업은 자금으로 어려웠다면 다소 풀리는 그런 상황이고, 어떤 내가 규제를 받고 있었다면 그 규제가 좀 완화되거나 풀리는 그런 상황이 되므로 무슨 일이든지 이럴 때는 적극적으로 뭔가 하시면은 대단히 좋은 결과를 보게 되겠습니다. 자, 4번 카드를 보겠습니다. 4번 카드는 천수송. 천수송이라는 것은 서로 지금 부딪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싸우느냐, 지금 싸우려고 하느냐, 싸웠느냐, 그래서 소송으로 이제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괘상으로 보면 위는 하늘이고 아래는 물이다. 그리고 송이라는 것은 소송, 다툼, 소송, 재판 그런 걸 뜻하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처음부터 신중하게 생각하고 일을 시작하면 어떤 경우라도 다투지 않고 해결할 수 있는 법을 찾아야 된다. 그래서 싸워서 이기는 것보다는 좀 약간 싸우지 않고 이기는 지혜가 필요하다. 이럴 때는 나의 주장과 실력을 호소해도 상대가 알아주지도 않을 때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공격적이기보다는 수비를 그쪽을 이제 단단히 하셔라. 그래서 감정적으로 치우치지 말고 이성적인 판단이 요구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애운 같은 경우는 사소한 다툼이, 지금 연애 중이신 분 사소한 다툼이 이제 좀 심한 불화로 이어질 수가 있고, 기혼이신 분은 이제 이혼 얘기가 이제 오고 가는 그럴 때가 되겠고요. 근데 만약에 지금 주말 부부로 뭐 출장을 자주 가신다거나 주말 부부가 되면 어떤 이혼의 위기는 좀 넘어가겠습니다. 극단적인 일은 이제 발생되지 않겠고요. 소개팅 같은 경우는 인연이 없다. 그리고 주변에서 굉장히 이제 반대, 주변에서 많은 반대로 인해서 성립이 되기가 좀 어렵고요. 취업은 같은 경우는 특수직이나 어떤 예능직은 가능하시겠습니다. 그 금전운은 그냥 간신히 이제 버틸만 하고요. 이사 같은 경우는 만약에 내가 무리해서 이사를 간다면 후회하게 된다. 그리고 이제 매매운 같은 경우는 서두르지 않아도 머지않아서 되니까 문서를 잘 좀 살펴볼 때고요. 운세 같은 경우에는 시비 구설수가 많으니 조심하라. 그 소망은 내가 뭘 원하시는 거는 방해가 있어서 중간에 방해가 있어서 이루어지기가 좀 약간 어렵다. 그리고 이제 사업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자기의 본인의 능력보다 벅찬 계획을 세우고 있어서 좀 약간 실패를 암시함으로 좀 내 이제 형편에 맞는 그렇게 계획을 다시 세우셨으면 좋겠고요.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수도 있으므로 시비 구설수를 항상 이럴 때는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7월 6일 토요일의 운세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일들이 많이 있으시고 원하시는 일들 모두 다 잘 되시기를 바라면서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